명절을 앞둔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 첫 고향은 대구로 먼저 가시죠. 표나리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입니다. 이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걸 보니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왔구나 싶은데요. 오늘은 가을의 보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경북 영주의 보물 만나러 함께 떠나보시죠. 짜잔! 이야, 비상 너무 멋지지 않나요? 풍기 인삼 시배지. 그렇죠. 이 영주 풍기하면 인삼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어, 벌써 이 진한 인삼의 향이 풍기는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감독님, 냄새 나잖아요. 맞죠? 영주의 자랑 풍기 인삼 만나러 가봅니다. 선비의 고장 영주, 풍기읍 금계리 마을을 찾았는데요.
멋스러운 곳이네요. 오, 이리 오너라.
이곳이 영주 인삼의 역사가 시작된 곳입니다.
아유, 아, 반갑습니다.
현아래님 오랜만입니다. 예, 예, 예.
아니, 또 여기가 우리 풍기 인삼과 또 굉장히 또 관련이 있는 역사를 가진 곳이라면서요.
그렇죠. 천오백사십일 년도에 그 주세붕 군수가 풍기 군수로 부임하면서 음. 처음으로 인삼을 심은 시배지입니다, 이게.
아, 시배지.
예, 우리나라 최초요.
최초의.
예, 예.
아, 여기가요?
야, 그럼 인삼, 인삼의 출발지네요.
그렇죠.
네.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달에 국가무형문화유산으로 인삼 재배하고 인삼이 인정이 됐어요. 예, 등재가 됐죠.
등재가 됐습니까?
예.
야, 축하합니다.
예, 아주 축하하죠. 예.
야, 그야말로 우리 뭐 풍기 인삼 이제 뭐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뻗어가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작년에 세계 엑스포를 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홍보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음.
예.
이야, 뭐 외국인도 사랑하는 우리 풍기 인삼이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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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어머나.
오, oh my God, hello.
아, 아, hello, hello. 아, thank you, thank you.
아니, 그래서 진짜 오신 거예요?
아, 아 제가 인삼 좋아하고요.
인삼을 너무 사랑해서? 응.
인삼 많이 먹고 또 풍기 인삼이 최고라는 소문 듣고 바로 비행기 타고 달려왔습니다.
응.
아, 날아왔습니다.
아니, 한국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비행기를 탔다고요?
아, 뭐 비행기도 뭐 겸사겸사. 네, 네.
<laughs> 그럼 오늘 우리 크서방님과 함께 열심히 풍기 인삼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Let's go!
Oh, let's do it.
화이팅!
인삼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기 위해 도착한 이곳. 바로 영주시에서 재배되는 풍기 인삼이 모이는 공판장입니다. 이곳에서 인삼을 크기별로 선별해서 상인들에게 판매하는데요.
와, 인삼 향이 너무 진하게 느껴지죠?
Oh, smell good.
예, smell good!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Yeah. 여기 인삼 중에 가장 좋은 인삼 어떤 거예요?
풍기인삼은요, 몸통이 길고
음.
네.
단단하고 향이 강하고 이 산뿌리가 많은 게 좋아요.
어. 음. 어. 왕 두 명 들어간 거 얘예요? 이 쌍왕.
그래, 예, 예.
인삼 향이 많이 풍기.
아, 나 풍기는구나.
응. 어, 풍겨, 풍겨.
네.
풍겨.
아, 막 풍겨.
와. 크리스 지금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어.
그런데 있잖아요.
와.
이 몸통이보다가
응.
어.
이 미가 더 써요.
어. 아.
아, 싸야지 몸이 좋대요.
아, 그렇죠.
응.
양약고구라고 입에 쓴 것이 몸에 최고.
어.
야, 크리스.
음.
어, 겁나서요.
예.
네.
근데 요게 지금 있잖아.
아주 쓰고 맛있네요. 음, 아, 맛있습니다. 아, 역시 인삼은 풍기다.
어.
아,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혹시 인삼 경매하는 모습 보셨나요?
다들 심사숙고해서 적으시는 것 같은데요. 이야, 어머니 글씨가 빼곡하네요. 오늘 좋은 가격에 낙찰 잘 받으셨어요?
어, 잘 받았어요.
진짜요?
아, 잘 됐어요?
어.
세 박스.
세 박스나.
원하는 거다.
이야.
아, 원하는 가격에 세 박스나.
판매장으로 가도 인삼이 많겠네요.
아, 우리 가야죠.
크리스! 가야죠.
안 갈 수가 없어요.
안 갈 수가 없어요, 어머니. 판매장으로.
다음은 각종 인삼 제품을 만날 수 있는 풍기 선비골 인삼시장입니다.
인삼.
저기도.
인삼.
이곳에서는 인삼뿐만 아니라 수삼, 백삼, 홍삼까지 있고요. 육십 개 점포에서 다양한 가공 제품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야, 인삼 볼수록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맞죠? 프리티하게.
So pretty. Very pretty.
Yeah, smell.
아,
인삼 너무 좋죠.
오, 깜짝이야.
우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지금 인삼이 제일 좋을 때거든요.
네.
아.
그래가지고 풍기 오셨으니까 저희 인삼밭에 와서 인삼 한번 보셔야죠.
인삼 시장에서 만난 인삼 농부 함께 농가에 가봤습니다.
여기가 저희 인삼밭이에요. 네, 오늘 수확해볼 거.
인삼.
아, 좋아요.
와, 싹.
네.
아, 여기 인삼밭에 위에 무슨 그늘막이 있네요.
풍기에서는 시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 팔 일간 인삼 축제가 열리는데요. 축제 준비에 온 가족이 총출동했다고 합니다.
응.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아, 신본 거예요, 지금?
오! 와. 아버님 엄청 조심스럽게 하시는데 숭숭 나온다, 그죠?
축제가 있군요.
아버님 캐보고 싶은데 왠지 저희를 못 믿고 기회를 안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저를 안 믿으시는 것 같아요.
예.
저희가 풍기 인삼이 축제 나가기 전에 무조건 잔류농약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아.
그래서 두 분이서 육백 그램 정도를 수확을 해주셔야 돼요.
어, 그거 뭐 금방 할 수 있죠.
네.
너.
어, 금방.
육백, 이거 한 근이잖아요.
어, 자신 있어요?
아, 한 근 아니야.
어, 한 근 정도는 뭐.
어, 어.
어, 한 근, 한 근.
고기 한 근 정도.
아, 우리한테 다 맡겨주세요.
근데 뿌리가 다치지 않아야
<laughs>
아.
해서.
네, 저희도 함께 인삼을 캐보는데요.
좋은 인삼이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과연 잘 캘 수 있을까요?
오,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우와!
오, 크다.
어머나! 와, 신팠다! 인삼 is great!
아, 그래.
영어로는 ginseng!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어온 인삼 농사. 지금은 아버지에 이어 사 대째 딸 임혜숙 씨가 가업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인삼의 깊은 뿌리만큼 가족의 역사가 더해집니다.
아, 이 정도면 저희가 축제 준비에 도움이 좀 된 건가요?
네, 됐습니다. 이제 맛있는 인삼 먹으러 가시죠.
아. 와!
오, 예!
예!
가시죠.
백 년의 세월을 더욱 빛내줄 맛있고 건강한 인삼 요리 맛볼까요? 풍기에서만 만날 수 있는 인삼 소불고기. 직접 개발한 인삼빵과 인삼 피자도 있고요. 인삼 육회와 인삼 정과까지 푸짐한 인삼 한상 완성입니다.
인삼 가족과 함께 인삼 파티!
인삼 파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제대로 한 상이네요.
불고기가 영주에밖에 없거든요.
그쵸?
잘 안 해요.
인삼 불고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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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삼이 육류랑 정말 잘 어울려요. 잡내도 잡아줄 뿐더러 향이 있다 보니까 육류의 그 향과 같이 먹으면 쌉쌀한 맛이 또 살아나거든요.
음. 아, 뭔가 그 춤추는 분위기네요.
음. 음.
이래서 인삼이 좋고 좋고
오면서 춤추는 향기가 진해 진해 영주로 와요 와요 오메 좋은 걸.
영주로 와요 와요 몸에 좋은 거.
진짜 그러네요. 아니, 인삼으로 하나 되는 가족, 앞으로도 가족이 함께 농사를 이어가고 싶은 소망이 있다네요.
오늘 제대로 알게 됐어요, 진짜.
사 대에서 오 대까지 가는 건가요?
오, 네.
우리 다, 우리 다은이.
제가 또 이제 엄마를 또 도와준다 힘들어.
아, 농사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맞아요.
어, 우리가 뭐 받을까 봐요.
크리스 씨 욕심내는 거예요?
크리스, 좋은 생각이에요.
괜찮아요? 오 대?
예, 오 대.
어,
아니, 저희
저희가 오 대 할게요.
오 대 오로 갈게요.
때에서 이제 또 스마트하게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애들이 좀 하기 쉬울, 쉽게 조금씩 변화 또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말씀이에요. <laughs> 인삼 가족은 우리가 책임지겠다.
<laughs> 네.
인삼은 우리가 책임지겠다.
네. 인삼은 제가 접수.
몸에 좋고.
맛도 좋은
풍기 인삼 맛보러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네, 크리스가 아주 풍기 인삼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은데요. 이 경북 영주의 풍기 인삼 잘 봤고요. 마침 또 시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 인삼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풍기읍 남원천 일대에서 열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구 소식 보셨고요. 이번